네, 안녕하세요. 방구석 동답터입니다. 이번 달 무료 게임 중 하나인 Curse of the Dead Gods 해볼게요. 이전에 Tribes of Midgard 뭐 그거 했는데 너무 실망스러워서 영상 찍고 바로 삭제했어요. 저는 길게 하면 재밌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초반에 20, 30분 안에 재미가 없으면 잘 안 합니다. 그 재미없는 시간을 버티는 거조차 싫어서. 회사 로고 나오고 살짝 기다려 볼게요. 십자키를 누르라고? 응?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X가 십자키였나 봅니다. 우선 옵션 딱히 한번 바로 진행할게요. 한글이니까. 이 게임조차 저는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그냥 해볼게요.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약간 인디게임 느낌이긴 한데 약간 숨겨진 인디게임 찾는 걸 좋아해서. 오, 얘는 액션 RPG 느낌이에요. 근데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시작했어요. X가 불을 켜는 거구나. 이게 같은 회사 게임인가요? 약간 인터페이스가 비슷한데? 아래 조작 뭐 해야 되는지 나오고요. 아, 칼과 총을 쓰네요. 데빌 메이크라인 줄. 아무튼 공격을 하면 불이 꺼져요. 우선 제가 찾은 건 그거 하나. 지금 맵이 없거든요? 우선 그냥 찾아다녀야 되나봐요. 어허, 다 끊어진 다리. 오케이. 우선 한지 2분밖에 안 됐는데 아까 거보다, 아니 아까 거 제가 이거 직전에 그 Tribes Midgard 그걸 해가지고 그거보다 훨씬 재밌어요. 훨씬 흥미로워요.
오케이, 바로 진행해볼게요. 아, 밟아도 깨지는구나. 아이템 뭐 얻는 것 같진 않죠? 그래서 그냥 진행해볼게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어허. 아, 알려주긴 알려주네요. 아래 포식이. 아, 횃불에 불을. 오케이. 어떻게 장착하는데? 아하, X로. 불을 화로에 켜는 거는 X로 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격하면은 회피. 공격하면 횃불이 꺼지던데 어떻게 불 속에 있으라는 거지? 라는 생각을 방금 잠깐 했는데 회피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스태미나 바로 빨리 차네요. 근데 뭐 어떻게 하지? 아하. 누가 봐도 트랩처럼 생겨서 한번 밟아봤는데 그래서 어쩌라는 거죠? 알았어. 아, 회피 및 스태미너를 10번 해야 되나봐요. 아, 이것도 하나의 미션이야? 10번까지 해야 되나? 아, 아니, 시킨 대로 했어요. 오케이. 이제 하나씩 알려주네요. 뭐 공격이고 뭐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Yes. 오케이. 보조 공격 사용하기. 다 사용했다. 모으기 공격. 두 개 같이 누르란 얘기인가? 오케이. 아우. 아, 완벽한 타이밍. 저게 보조 공격 길게 누른 다음에 완벽한 씨! 글씨 보다가 완벽한 타이밍 뭘까? 언제가 완벽한 타이밍이지? 아, 아닌데? 완벽한 타이밍 모르겠어요. 완벽한 타이밍을 모르겠어요.
안 되는데? 아, 완벽한 타이밍 했네? 오케이. 콤보 해보래요. 네모, 네모, 세모, 회피. 오케이. 네모, 세모, 네모, 세모. 오케이. 어허. 완벽한 회피를 우선 한번 해볼게요. 회피를. 오케이. 반짝거릴 때 하면 완벽한 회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씨, 못했다. 했는데? 오케이. 두 번 했다. 이제 죽이면 돼요. 아, 트레이닝 끝났습니다. 어? 문이 열렸네요. 어허. 이게 더 나중에 나왔나요? 아까 주스면서 왜 동그라미를 계속 누르게 하나, 그냥 먹게 해주지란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몸이 가면 먹어집니다. 어허. 어허. 골드 사원지도 확인. 오케이, 당연 무기죠. 당연? 뭐 선택이죠. 오케이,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약간 디아블로 감성도 조금 있어요. 액션 RPG니까요. 근데 여기서 어두운 데서 데미지 먹으면 50% 이상 먹는데요. 그러니까 횃불을 우선 키고 그 다음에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회피보다 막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 아, 저는 그게 편하네요. 오케이. 회피도 자연스러웠고. 오케이. 오케이. 밝은 데서 있겠어요. 불 꺼졌다. 불 왜 꺼졌을까? 시간 지나면 꺼지나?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먹고. 계속 싸워야 되나? 어우씨. 에너지가 좀 많이 단 느낌 있음. 아, 쟤네 공격하면 꺼지는구나.
어? 횃불이. 아, 제가 공격하면 횃불이 없어졌어요. 오케이, 회피 계속하고. 이거 죽일게요. 오케이. 아, 와우, 이런 것도 있었네. 나도 맞을까? 한번 해볼게요. 아이씨, 나도 맞네. 얘네는 No. 저런 거 이용해서 싸워도 될 것 같아요. 횃불이 공격받으면 없어진다는 거. 그래서 진행. 횃불을 켜놓고 그 주변에서 약간 횃불 안 맞게 싸워야 되겠다. 골드? 알 수 없음. 알 수 없음 선택할게요. 저게 뭐지? 저장 가능. 한번 끝나면 저장이 가능한 것 같아요. 어우, 습관적으로 했는데 횃불에 불을 붙여야 되겠어요. 그래야 제가 덜 에너지가 다니까. 이 총의 개수가 제한이 없을까요? 너무 좋은데? 아, 막았는데. 아, 막고 있는 게 누르고 있다고 막아지는 게 아닌가 봐요. 그 순간에만 막아지는 건가 봐요. 그리고 막는 것도, 아, 세모가 씁니다. 때리는 거랑 저 스태미너를 쓰네요. 왜 이렇게 안 차나 했더니. 어허, 이놈이 좀 도망, 도망, 도망. 아우씨, 그냥 달리기 도망으로는 안 되네요. 나 죽겠어. 아, 에너지 많구나. 그냥 달리기 도망 안 돼요. 이거 뭘까? 아, 혈에 받치기도 있고. 와우. 약간 데빌 메이크라이 처럼 무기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불 붙였던, 그쵸? 역시나 부서졌어요. 하나 진행하면 매번 문마다 이런 게 떠요. 안식처. 매번 로딩이 있고. 어? 뭐야? 오, 뭐지?
뭔가 능력치가 상승했어요. 아, 저주를 받은 거 저장이 되지 않았을까요? 오케이. 불이 안 켜지네. 이건 뭘까? 아, 지금 뭔가 쓸데없이 저주를 늘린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저 저주 채우는 건 안 좋다고 방금. 아, 이런 씨. 이런 짓 하지 마세요. 몰라서 해봤어요. 이건 그냥 이게 끝인가 봐요. 어? 이게 끝이야? 또 로딩하고. 로딩이 짧긴 하지만 약간 흐름이 끊겨요, 역시. 어? 아까 거기잖아. 또 먹으면 어떻게 되지? 어? 분명히 다 채웠었는데 저주가 하나 늘진 않네요. 아니, 이 문을 넘어가면 되나? 아우, 맞네요. 아이고, 아이고.